오늘은 대전 도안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상떼빌 센트럴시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단지는 대전 최초로 발코니가 적용된 10년 장기 일반 민간 임대 단지인데요. 안정성과 실용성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은 현장입니다. 위치는 유성구 용계동으로 도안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있습니다. 앞으로 들어올 2호선 트램까지 이용할 수 있어 교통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탄탄한데요. 롯데마트 홈플러스, CGV, 건양대 병원 같은 편의시설은 물론이고 초중고와 목원대 학원가 접근성까지 좋아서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상떼빌 센트럴시티는 지하 5층부터 지상 14층 규모로 국민 평형과 전용 50, 소형 타입이 구성돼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아파트들이 확장형으로 나오면서 베란다 공간이 부족했던 점을 보완해 도안 최초로 발코니 절개형 설계가 적용됐습니다. 환기와 공간 활용이 훨씬 좋아져서 입주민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혜택도 빼놓을 수 없죠. 계약자에게는 풀옵션 가전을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4대부터 냉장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세탁기 건조기, 전기오븐, 에어드레서까지 준비돼 있어 입주와 동시에 새 가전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민간 임대 단지라 청약통장 없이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최대 10년 동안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허그 보증을 받아 전세 사기 걱정 없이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임대 보증금과 초기 자금으로 입주가 가능하고 10년 거주 후에는 분양 우선권까지 주어져 내 집 마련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0년을 다 채우지 않아도 임차권 양도가 가능해서 중간에 이사 계획을 세우기도 자유롭습니다. 무엇보다 세금 부담이 전혀 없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취득세, 양도세 부담 없이 거주할 수 있는 거죠. 현재 홍보관은 100% 사전 예약제로만 운영되고 있는데요. 여행 상품권과 다양한 사은품이 제공됩니다. 직접 보시면 발코니 설계와 가전 혜택을 더 확실히 느끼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예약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계약하신다면 특별한 혜택도 플러스 추가로 준비되어 있으니 꼭 혜택 받아보세요. 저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앞으로도 수도권 로또 줍줍 할인 분양 물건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부동산 성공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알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